하동에는 섬진강이 선사하는 아름다운 자연 선물들로 가득하다. 섬진강 물결은 하동의 다양한 공원들로 안내하는데, 먼저 하동포구공원을 방문하면 황포돛대가 옛 모습을 전하고 하동포구 아가씨 노랫말은 추억의 감성을 자극한다. 하늘과 맞닿아 푸르름이 가득한 섬진강은 쉬어가듯 유유히 흐른다. 하동과 광양을 잇는 섬진강 대교는 교통의 역할은 물론 멋스러움도 담당한다. 섬진강의 풍광을 감상할 수 있는 정자와 의자에서 오롯이 하동의 자연과 마주해 본다. 섬진강을 벗삼아 걸을 수 있는 산책로는 삶의 여유를 느낄 수 있고, 빼곡한 송림은 방문자들을 포근히 감싸며 아늑함을 안겨준다. 섬진강이 안내하는 트레킹 코스를 따라가면 목조 산책로가 반기는 신월습지공원을 만나게 된다. 이곳에는 섬진강 위를 걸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를 누릴 수 있다. 습지는 생태계의 보금자리가 되는데 특히 갈대 속에는 게들이 생활을 하고 있다. 멸종 위기종부터 다양한 종류의 게들은 생명의 신비로움을 전하는데, 이번 여행에 함께한 부모님은 게를 잡으며 놀았던 어린 시절로 소환한다. 하동 팔경인 하동포구 백사천송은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선사한다. 하동 송림공원에는 넓은 백사장이 펼쳐져 마치 바다에 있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된다. 고운 모래는 방문자들의 발을 어루만져 주고 여기에 섬진강 물결이 더해져 시원함을 선물한다. 무엇보다 이곳에는 하동의 명물 재첩을 만날 수 있다. 섬진강을 머금은 촉촉한 모래에서 재첩을 캘 수 있는데 방문자들은 재첩 캐기 삼매경에 빠졌다. 하동의 재첩은 풍성함을 선물할 뿐 아니라 포토존에서는 특별한 추억을 선물한다. 섬진강이 주는 기쁨은 이뿐만이 아니다. 모래성에서 신나는 썰매를 탈 수 있는데 아이뿐 아니라 어른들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된다. 또한 천연기념물 445호인 송림이 전하는 솔향을 느끼며 자연의 산책을 즐길 수 있다. 남녀노소 걷기 편한 산책로는 편안한 발걸음이 되고 활을 쏘던 하상정에서는 잠시 쉬며 운치 있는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 멋스러운 송림에서 작은 사진 전시회도 열렸는데 사진 속에는 송림과 함께한 방문자들의 행복한 추억이 담겨 있다.
박경리 작가의 소설 토지 속 은모래길을 만날 수 있는 평사리 공원에는 순백색의 은모래가 여전히 그 모습을 전한다. 아이들은 모래와 함께 물놀이를 하고 행글라이더로 하늘을 나는 짜릿함도 즐긴다. 또한 오토캠핑장도 갖춰 가족들은 하동의 청정자연에서 하루를 보낼 수 있다. 은모래길은 박경리 작가의 숨결을 담은 박경리 문학관으로 안내한다. 마당에는 박경리 작가가 인자한 모습으로 방문자들을 맞이하는데 전시관에는 작품과 함께 손때 묻은 물건들이 작가의 삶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소설 토지 속 상상의 공간이 현실에서 재현된 최참판댁도 함께 만날 수 있다. 멋스러운 가옥을 걸으면 마치 소설 속 등장인물이 된 듯하다. 주변 인물들의 소박한 초가집도 함께 만날 수 있어 당시 삶을 엿볼 수 있다. 또한 평사리 억양 들판이 펼쳐진 멋진 포토존에서 추억을 남기고 들판 가운데 다정한 부부송은 우리를 미소 짓게 한다. 자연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한 하동은 아름다움 그 자체다. 예전 모습 그대로인 하동은 부모님의 옛 추억과 나의 현재의 추억이 닮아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답답했던 일상을 벗어나 자연의 쉼을 안겨줄 하동은 지금 당신을 기다린다.